예, 지금 8시 20분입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저 봉우리가 비봉이죠. 비봉이고요. 이쪽에 보이는 큰 바위가 관봉. 여기 이제 기자능선. 저 밑에가 은평 뉴타운. 예, 그렇죠. 은평 뉴타운. 아, 한강이 정확하게 잘 안 보이는구나. 예, 지금이 8시 20분. 예, 비봉능선 올라온 뒤로 한 10분 조금 더 걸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모바위인데요. 이제 오늘은 이제 곧 하산 코스로 내려갈 생각인데요. 원래 이제 진관사로 가려다가 그래도 이제 비봉능선을 조금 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사모바위 지나는 부분까지만 능선을 타기로 했습니다. 여기 이제 응봉능선으로 내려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예, 오늘은 여러 가지 점을 고려해서 그냥 저 사모바위 통과한 다음에 삼천사 방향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예, 비봉, 아니 저 비봉이 아니라 사모바위. 꼭 사람 머리 같긴 하죠. 예, 대단한 바위입니다. 멀리서도 잘 보이고, 예, 늘 말씀드리는 바위지만 멀리서 보면 꼭 그 엄지손가락 같이 보이기도 하죠. 예, 엄지손가락. 예. 태양이 강렬해가지고, 예. 여기서 이제 항상 그 사모바위, 승가봉, 통천문 이렇게 이제 주요 포스트가, 예, 되죠. 아, 근사하네. 예. 예. 오늘은 이제 여러 의생종을 담아서 여기서 또 삼천 탐방 지원했다가 3.3km, 네, 대람문은 1.7km. 네. 네, 이게 사모바위고, 이쪽에 의상능선, 좌측으로 의상능선이고, 정면에 보이는 게 문수봉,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는 게 보현봉. 보현봉 아래로 이제 내려가는 게 사자능선이죠. 아, 참 그럴싸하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참 일찍 오신 분도 많습니다. 예, 여기서는 저는 이제, 예, 내려가는 거죠. 예. 그 갈림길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요 갈림길 지나면, 예, 승가봉 통천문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가기는 좀 무리고요. 예, 갈림길에서 좌회전해서, 예, 삼천사 방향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이쪽 길을 선택한 이유가 조금 더 돌기 위한 면도 있고요. 또 응봉능선보다는 이제 이쪽이 좀 길이 편안한 편이라서, 예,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예, 이쪽으로 내려가면 그 부항동 암문에서 내려온 길과 합류하게 되죠. 예. 이렇게 해서, 물론 앞으로도 내려갈 길이 응봉능선 기준으로 해도 탐방센터까지 3.3km라니까 버스 타는 데까지 하면 거의 한 4km 걸어 내려가야 되긴 하는데, 그래서 직접 가는 거죠. 지금은 이제 이쪽 방향으로 해서 계속 내려가는 것이 제일 빠른 길이니까, 계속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참 이 능선 올라오는 게 좀 힘들어서 그렇지, 여기도 그렇고 산성 능선도 그렇고 참 좋습니다, 올라오면. 그리고 앞에 영상에서, 오프닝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지금 계절이 특히 이렇게 새벽에 출발해서 등산 걷기 하기 매우 좋은 데 같습니다. 아주 기분이 상쾌하거든요. 쾌적하고 시원하고. 예, 갈림길 거의 다 왔네요. 아이고, 여기죠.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가면 계속 이제 승가봉으로 가는 거고, 저는 이제 좌측으로 내려가는 거죠. 여기서 아쉽지만 오늘 등산은 여기까지. 비봉이 0.6km, 삼천 탐방지원센터가 3.2km, 대남문이 1.6km. 예, 이쪽으로 계속 가야 되고, 저는 이제 오늘은 이쪽으로 길을 잡기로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내려가겠습니다.